안녕하세요. 매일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고 있는 축하사달단입니다. 오늘 생일 맞으신 여러분, 여러분의 생일을 축하드립니다. 제가 여러분께 제가 작곡한 생일 축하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노래 들으시고 더 즐겁고 행복한 생일날 주세요. 생일 축하해. 오늘 생일 맞으신 여러분 다시 한번 더 여러분의 생일을 축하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생일 날되세요 지금까지 매일 생일 축하 노래 부르고 있는 축하사절단이었습니다. 여러분 생일 축하합니다.